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표정이 밝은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하드를 먹을 겁니다. 하드. 이 아이스크림하고 하드하고의 그 구분이 사실 조금 애매한데요. 그런데 또 이건 좀 특이한 제품이에요. 아이스바라고 하기에는 바가 없죠. 쭈쭈바냐고요? 아닙니다. 아, 썸네일 보고 오셨구나. 그렇습니다. 더위사냥 제로인 것입니다. 제로. 빙그레에서 더위사냥 제로가 나왔어요. 근데 특이점은 많고 많은 대체당 중에서 말티톨을 사용했다라는 건데요. 말티톨에 대해서는 좀 불신이 제가 있죠. 음. 제로 제품이라고 시리즈로 막 출시가 됐었는데요. 대체당이 말티톨이 들어갔더라고요. 제로라고 하는데 어디가 제로인 거지 싶을 정도예요. 아, 설탕을 넣지 않았다라는 거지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고는 안 했다. 뭐 약간 이런 대화를 나눈 느낌이랄까요. 그런데 이 제품은 디카페인 커피인 거예요. 그냥 커피가 아니고 디카페인이다. 거기에 설탕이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얼핏 봤을 때는 맛이 없을 수밖에 없는 제품이랄까요. 맛이 있기가 아주 어려운 제품인데 먹어봤는데 아주 맛이 좋아요. 하지만 혈당은 아직 찍어보지 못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더위사냥 제로. 오리지널하고 제로하고는 용량은 같은 백사십 밀리리터인데 이제 칼로리가 좀 다르죠. 제로는 팔십오 킬로칼로리, 그리고 오리지널은 백삼십 킬로칼로리. 보통 일반적으로 제로 제품이라고 하면 칼로리도 제로인 것들이 많은데 이건 그렇지가 않죠. 하지만 맛은 좋습니다. 혈당 찍기 전까지만 이렇게 열심히 먹을 수 있었지, 혈당이 안 좋아지는 경우에는 못 먹으니까 지금 열심히 먹어야죠. 음. 살짝 이제 영상 찍는다고 꺼내놔서 녹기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게 더위사냥의 제맛 아니겠습니까? 더위사냥을 딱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딱 절반씩 나왔거든요. 근데 통상적으로 한쪽에 붙어 있어요. 그럴 때 길게 나온 놈을 누굴 주느냐에 따라서 상대에 대한 배려와 그 상대와의 관계의 깊이가 이렇게 드러나곤 하죠. 음, 두 번째 먹어보니까 이제는 좀 오리지널하고 다른 느낌이 나긴 나네요. 오리지널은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도 살짝 묻어나는 이 아이스크림 녹은 것들이 보기만 해도 끈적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실제로 만져보면 보기보다 더 끈적하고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더위사냥은 샤베트 종류인 건데 네, 엄청 끈적했죠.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샤베트 느낌인데요. 기가 막힙니다. 더위사냥. 여러분들은 여름 아이스크림 하드 중에 어떤 제품을 제일 좋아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실 저는 더위사냥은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사실 가끔가다 한 번씩 먹으면 맛있었지 여름 내내 입에 달고 다녔다 뭐 이 정도는 아니고요. 가끔.
음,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더위사냥이 슬러시를 얼려놓은 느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건 눈꽃 빙수에다가 커피 타서 눈꽃 빙수를 좀 얼려놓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슬러시를 얼린 느낌하고 눈꽃 빙수를 얼린 느낌. 식감이 뭐가 더 좋냐 이거보다는 오리지널 더위사냥은 씹을 때 꽁꽁 얼어있을 때도 카크탁 하고 씹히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그렇지는 않습니다. 똑 부러진다랄까요? 맛은 좋습니다. 오리지널과는 다르지만 충분히 맛있습니다. 혈당만 오르지 않는다고 하면, 근데 뭐 요즘 혈당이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한번 도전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혈당이 너무 많이 올라간 게 많아서 혈당 괜찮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요즘 예상보다 혈당이 크게 올라가는 음식이나 제품들이 좀 있었어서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먹었는데 혈당이 크게 오른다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심사숙고해 갖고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제가 혈당 관리가 아주 잘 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진짜 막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먹고도 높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냥 아 이건 그냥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 제가 먹었는데 크게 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저 친구보다 좀 더 적은 양을 먹어보고 혈당 찍어보고 나서 그런 식의 어떤 일련의 과정이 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높게 나왔다고 저거 절대 먹으면 안 돼 라는 것도 아니고, 저한테 좋게 나왔으니까 어, 맘 놓고 먹어도 돼 그런 거 아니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의 영상을 악용하시고 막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게 좀 늦게 나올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혈당 변화 한번 보시죠. 잘 먹었습니다.